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 기도하는 모든 간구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은혜의 새벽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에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3절에 보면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포도나무의 용도에 관한 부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무 그러면 여러 가지 용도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재목감으로 목재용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그 목재용으로 사용하는 나무는 아무 나무나 쓰는 것이 아니라 그 목재용에 합당한 나무를 쓰게 됩니다. 금강송이라든지 전나무라든지 삼나무라든지 소위 미송이라든지 이런 나무들을 켜서 우리 집을 짓는다든지 기타 등등의 목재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목재용이 아니면 무엇일까요? 화초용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는 걸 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벚나무라든지 장무라든지 단풍나무라든지 이런 것들은 목재용이 아니고 어떤 조경수로 또는 화초 이런 거로 사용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포도나무의 용도는 무엇일까요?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열매입니다. 포도의 열매를 위해서 포도나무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무슨 말이라고요? 그 포도를 얻기 위하여 심었는데 열매가 없으니 4절에 보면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매를 용도로 심었는데 열매가 없으니 뭐다? 땔감으로 버려질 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포도나무를 통하여 말씀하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요? 무엇을 말씀하려고 포도나무의 비유를 들고 있는 걸까요? 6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수풀 가운데에 있는 포도나무를 불에 던질 땔감이 되게 할 한 것 같이 예루살렘 주민도 그같이 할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열매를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데 열매를 얻지 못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 되는 거죠. 여러분, 성경 곳곳에서 이스라엘 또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이 포도나무에 비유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시편 80편 8절에 보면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 가져다가, 무슨 말일까요? 애굽에 가져다가 바로 이 이스라엘을 애굽으로 옮기고 있는 것을 말할 때 포도나무를 그곳으로 옮겨 심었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사야 5장 2절 이하에 보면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이 어찌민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땅을 파고 극상품의 포도를 얻기 위하여 나무를 심었는데 포도 열매가 어떤 열매? 들포도를 맺었다. 무슨 말일까요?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돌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택한 그들에게 극상품의 포도 열매를 기대했지만 들포도를 맺음이 어찌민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호세아 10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이스라엘이 뭐하다? 포도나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여러 나무들 가운데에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비유하고 있는 걸까라는 거죠. 오로지 하나 열매를 위해서 포도나무의 비유를 들고 있다, 이런 말이죠. 우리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성경은 곳곳에서 열매를 맺어야 할 걸 말씀하고 있잖아요. 특별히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성령이 임하면 성령에 마땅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런 열매를 맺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여기에 열매 내용이 무엇이죠? 여러분들, 어떤 돈의 열매, 세상적 사회의 직위의 열매, 이러한 눈에 보이는 성공의 열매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내면적 인격의 열매를 말하고 있구나. 성품의 열매를 말하고 있구나. 이런 말씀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오늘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은 우리의 인격이에요.
주님 닮은 그리스도인, 진흙과 같이 빚어서 주의 형상을 만들어 가는 것, 이것이 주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하여 갖고 있는 우리들을 향한 기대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유다인들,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 그들은 이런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어떠한 열매를 맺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걸까요? 우상의 열매를 맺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아름다운 열매를 기대했지만은 우상의 열매를 맺고 있다, 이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를 뭐한다? 불에 던지운다. 열매가 없으면 불에 던지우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하여는 우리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평탄케 하면서 광야에 외치는 소리, 설교를 하면서 했던 내용과 똑같잖아요. 마태복음 3장 10절에 보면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열매가 없으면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으니 찍혀 불에 던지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해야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저는 요인이 있겠지만 제 경험적 이런 부분을 근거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저는 땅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 우리가 대한민국 조그만 한반도에 살지만 땅의 형편에 따라 어디에 뿌리를 내리느냐, 이거에 따라 특산품이 결정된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사과가요, 아무 데서나 나는 게 아닙니다. 사과가 되는 곳이 있어요. 예, 그거는 땅 지질도 좋아야 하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기후예요. 그러니까 찬 것과 더운 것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대구 경북 사과가 맛이다라고 하는 건 분지이기 때문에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덥고 그런 곳에 생산하는 이 사과 맛이 좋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잖아요. 얼마 전에 강릉을 갔더니 목사님께서 이 강릉에도 나오는 사과가 아주 일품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 강릉에도 사과가 나옵니까? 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지구온난화가 되면서 대구 사과가 강릉까지 올라와서 강릉도 사과 농사가 될 수 있는 환경이 됐습니다. 그 얘기를 해요. 근데 사실 강릉에 생산하는 사과를 맛을 보니까 당도가 아주 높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달라지고 있구나. 그리고 강릉의 특산물을 물었더니 이 당근이 그렇게 많이 특산물로 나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지질에 대한 부분이 함께 연결이 되어 있구나 하는 걸 보죠. 여러분, 순무는 강화도에만 있잖아요. 제 고향에는 옆 동네에 가면 백색 고구마라고 해서요, 굉장히 당도가 높은 고구마가 나와요. 하얀 고구마인데 당도가 엄청 높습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 동네에 심으면 아주 이게 고구마인지 무인지 구분이 안 돼요. 똑같은 그 지역인데 요 동네는 이게 되고 이 동네는 안 되고. 제가 그걸 보면서 알게 된 게 뭐라느냐. 야, 이거 어디에다가 뿌리를 내리느냐, 이게 그렇게 중요하구나 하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지금 에스겔을 통하여 유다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포도나무인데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다. 무슨 문제입니까? 뿌리를 우상에게 내리고 있으니 우상의 열매를 맺고 있다고 하는 걸 지금 경고하고 있는 말씀이잖아요. 맞습니다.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성령의 열매라든지 귀한 열매를 맺으려고 하면 하나님께 뿌리를 내려야만 열매를 맺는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 뿌리를 내린다는 게 무슨 말씀일까요? 세 가지예요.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에요. 무엇보다도 말씀에 뿌리를 내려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우리가 영양분을 맺게 있을 때, 영양분을 우리가 흡수하게 될 때에 그곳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열매를 맺는다. 이런 말씀이 되는 거죠. 이 새벽에도 우리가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거는 기대가 있어요. 우리에게 열매입니다. 그 열매는 인격의 열매예요. 그 인격이 드러나는 때, 평소에 잘 몰라요. 제가 늘 많이 <laughs> 말씀하잖아요. 저는 시골에서 그 집이 있고 집 옆에 돼지 우리가 있었는데, 돼지 우리는 뜬물통이라고 이 돼지 먹이 그 통이 있어요. 음식 찌꺼기를 거기다 갖다 놓고 음식을 이제 식사를 주기 위하여 그걸 휘저어서 주고 겨우 한 바가지를 줍니다. 그게 돼지의 밥이었어요.
그런데 그 돼지밥을 주기 위하여 그 뜬물 통에 이렇게 가보면 완전히 생수 같아요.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깨끗합니다. 근데 그것을 휘휘 젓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 5만 개 다 올라와요. 저는 그게 우리의 인격과도 같구나. 저는 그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우리 가만히 있으면 천사예요. 근데 누가 <laughs> 건드리면 완전히 악마로 변하는 그런 경우로 우리가 우리의 경험에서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어떤가요? 누가 걷어차도 거기에서 생수가 솟아날 수 있다면 그게 얼마나 귀한 일일까? 그 생각을 가지게 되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원하는 거죠. 그거 어렵지만은 주님께 뿌리를 내리고 주님으로부터 이런 영양가 있는 양식을 공급받을 때 우리의 인격의 열매를 아름답게 맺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 새벽에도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뿌리를 든든히 내리고 진흙과 같이 빚어 주의 형상을 담고 아름다운 열매 맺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잠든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의 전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에스겔 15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포도나무인 이스라엘에게 열매 맺기를 원했지만은 들포도를 맺혔고 원하지 않는 열매를 맺혔다고 찍혀 불에 던져진다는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주여 원하옵는 것은 믿음의 사람들 뿌리를 주님께 든든히 내리고 아름다운 신앙의 인격의 열매를 맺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평소에 천사이다가 문제를 만나면 악마로 돌변하는 약한 우리의 현실입니다. 주여 원하옵는 것은 우리 자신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에 주님께 뿌리를 든든히 내리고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 있든지 아버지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주님과 연결된 기도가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과 연결된 신령한 사람들 되어 주님과 영적 교통이 있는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방적 독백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에 약한 우리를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에 아버지의 뜻이 주의 종들 가정 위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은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움은 담대로 바뀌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미련은 지혜로 바뀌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헉헉거리며 힘들어할 때 주의 품에 안기어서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이 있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인간의 숱한 문제에 해답을 얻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로 말미암아 어두운 세상을 빛내게 하여 주옵소서. 다툼과 갈등이 있는 이 세상 우리로 인하여 화해를 만들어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어디에 뭘 하든지 주님과 동행하고 믿음 안에 승리하는 자녀들 삼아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헌금이 있사오니 받아주시고 사랑하는 가정 위에 기도의 제목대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